네, 안녕하세요. 조성찬 프로입니다. 오늘은 스윙 레프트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. 스윙 레프트를 배워보기 전에 타이거 우즈와 토미 플릿우드의 영상부터 보고 가겠습니다. 네, 영상을 보시면 선수분들께서 어드레스를 섰을 때 대각선으로 이렇게 클럽 샤프트를 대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그 말은 백스윙을 한 뒤에 임팩트를 하고 이 그립 핸들이 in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모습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. 그게 스윙 레프트인데요. 그 이유는 우리가 아무리 in to out으로 친다지만 이 그립 끝이 몸이랑 멀어지면 안 된다는 걸 의미하죠. 옆에서 다시 보여드릴게요. 백스윙 하시고 임팩트 한 다음에 그립 핸들이 이렇게 나가는 것도 아니고요. 이렇게 돌려줘도 안 돼요. 그냥 그대로 내 몸 위치와 멀어지지 않게 같이 가는 걸 말합니다. 우리 클럽 중에 이 헤드는요, 원심력을 발휘합니다. 원에서 멀어지고 싶은 동작이고요. 내 몸은요, 구심력을 발휘합니다. 구심력이란 멀어지려고 하는 아이를 당겨주는 힘이에요. 그래서 골프에서는 원심력과 구심력의 밸런스가 아주 중요한데요. 이 헤드가 빠른 스피드로 나간다고 해서 이거를 놓쳐버리면은 안 된다는 말이죠. 원을 피니시까지 끝까지 그려줘야 됩니다. 그런데 왜 꼭 스윙 레프트를 이렇게 해야 되냐? 가장 우리에게 효율적인 방법이기 때문입니다. 보시면 이 볼이 있고요. 볼로 연장되는 볼 라인 선상이 있습니다. 가장 좋은 건 이 헤드의 연장 선상이 볼 라인에 계속 따라가 주는 게 가장 미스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겠죠. 그런데 왜 스윙 레프트가 필요하냐면 우리는 골반이 먼저 계속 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임팩트 자세에서 골반은 사십오 도를 벌써 보고 있죠. 근데 여기서 내 몸 앞으로 헤드가 계속 오게끔 만들어야 하는데 앞으로 뻗어버린다면, 볼 라인에서 스윙 레프트가 안 되고 앞으로 뻗어버린다면 이러한 일체감 없는 헤드에 벗어나는 이 라인이 이 레이저로 보일 겁니다. 이렇게 스윙 레프트가 되면요, 불필요하게 내가 손목을 돌릴 필요도 없고요. 그냥 바로 임팩트 한 다음에 이런 거 없이 쭉 밀어줘서 피니시만 하면 끝이니까요. 예전에는 레슨을 좀 어렵게 가르쳤던 경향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. 어드레스 쓰시고 백스윙 한 다음에 release, release 하라 그랬어요. 실은 release는요, 백, release, 임팩트 한 다음에 release가 이루어지면 안 돼요. 임팩트 한 다음에는 스윙 레프트로 인한 팔로스루여야 됩니다. 몸이랑 같이 일체감 있게 도는. 그런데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계속 release 하면 결국에 공이 다 감키게 되고 또 이 타이밍이 엄청 어렵습니다. 조금만 늦게 돌리면 오른쪽으로 터지고 조금만 빨리 돌리면 왼쪽으로 터집니다. 그래서 예전에 골프가 엄청 어려웠던 거예요. 그러나 요즘은 교육이 발달해서 이러한 좀 어려운 동작에서 가장 효율적인 동작으로 많이들 교육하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본론으로 들어와서 스윙 레프트를 하는 연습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공이 있고요. 제가 take back 할 수 있는 공간에 alignment stick 하나, 그 다음 팔로스루 해야 되는 곳에 이렇게 alignment stick 둘. 그러면요, alignment stick이 하나가 있고 하나는 더 좀 뒤에 있습니다. 여기서 어드레스를 쓰신 다음 이런 식으로 쳐주는 겁니다. 이때 내가 원래 release를 했던 경향이 있으신 분들은 어떤 모양의 볼이 나오냐면요, 이렇게 이 헤드 모양이 곡괭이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. 헤드 모양은요, 팔로스루 때 이렇게 내 척추 각과 같으면 가장 좋습니다. Half back, 스윙 레프트, half back, 스윙 레프트. 절대 손보다 헤드가 이렇게 나가지 않아요. 더 깊게 하게 되면 스윙 레프트, 이런 식으로 약간 헤드가 lay back 되는 느낌으로 연습을 좀 해보는 게 좋습니다.
이런 식으로 안으로 들어왔죠. 저는 방금 손목으로 릴리즈한 게 아니라 회전의 양을, 타이밍을 더 잘 맞췄습니다. 네, 오늘 내용이 좀 어려우실 거예요. 그래도 이렇게 alignment stick 두 개를 놔두신 다음에 테이크백 라인, 그 다음에 스윙 레프트 라인으로 이렇게 좀 맞춰보는 연습을 하시면 불필요한 릴리즈가 없어져서 앞으로 골프가 참 편해지실 겁니다. 오늘 영상 조금 어려우셨을 텐데요. 그래도 중상급자분도 저희 채널을 구독하시고 계시고 또 나중에 비기너 분들도 하시다 보면 아, 이게 필요할 때가 꼭 옵니다. 그때를 위해서 넓은 마음으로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오늘 내용이 너무 어려웠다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또 상세히 댓글 달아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스윙 레프트가 아닌 손목 릴리즈로 볼을 치면 이렇게 볼 스트라이킹이 좀 어려워지고 스윙 레프트로 잘 해서 치게 되면 좀 일자로 또는 내가 원하는 곳에 가게끔 편안한 볼 스트라이킹 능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.